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캡스톤 프로젝트 사 조입니다. 저희는 일반 가정에서 사용 중인 가전제품 전력량을 측정하고 콘센트를 뽑지 않아 낭비되는 대기 전력을 다시 한번 측정하고 이것을 완벽히 차단시켜주는 스마트 시스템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동작 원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PLC 모듈을 통해 팔십 미터 이상 원거리까지 전력 통신할 수 있고 가전제품을 콘덴서에 꼽게 되면 전력량을 측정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거실과 작은 방 사이 전력선 통신과 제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작품을 통해 설명에 대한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보기 좋게 전구로 일반 전력과 대기 전력을 표시했습니다. 가전제품을 콘덴서에 꽂아서 사용하면 현재의 전력량이 거실에 있는 메인 시스템에 출력되게 됩니다. 사용 중이지 않을 경우 대기전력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대기전력마저도 완벽하게 차단시켜주는 것이 저희 작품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대기전력으로 돌아간 후에 칠 초 뒤에 자동으로 차단이 됩니다. 저희 작품에 대한 기대 효과로는 공장 단지, 아파트 등 쓸데없는 전력 낭비를 줄이고 겨울철 자주 발생하는 화재를 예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